샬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이 벌써 10월 마지막 주예요. 우리가 이렇게 이곳에 함께 예배드리던 그때는 반팔을 입고 있다가 이제는 전도사님 아까 밖에를 살짝 봤는데 단풍이 들었더라고요. <laughs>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정말 긴 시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느라 정말 힘들었을 텐데 친구들 함께 그래도 예배 잘 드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전도사님한테 퀴즈 정답도 보내고 사진도 보내줘서 너무나 고마워요. 이제 11월 달이 되면 with 코로나라고 해서 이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학교도 다 가죠. 아마 교회도 11월 달부터는 예배를 모여서 뭐 전체적으로 마스크는 꼭 쓰고 있겠지만 그래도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스크랑 우리 손소독제는 꼭 해서 하지만 안전하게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친구들도 꼭 모여서 우리 교회 나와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영상 예배도 우리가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니까 우리가 정말 마음 모아서 기쁘게 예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연약해도 사랑, 부족해도 사랑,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난 하나님 제일 좋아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내 선택은 오직 하나님 only God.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실수해도 사랑, 잘못해도 사랑, 하나님 날 먼저 사랑하셨기에 연약해도 사랑, 부족해도 사랑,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난 하나님 제일 좋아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내 선택은 오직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난 하나님 제일 좋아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내 선택은 오직 하나님 only God. 주님 날 보배롭고 귀한 존재로, 주님 날 아름답고 택한 존재로 지으셨소. 난 보배로운 삶 귀한 존재로 살기 원해요. 나 아름다운 삶 택한 자녀로 살기 원해요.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알 수 있어요. 가장 아름다운 사랑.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살 수 있어요. 가장 보배로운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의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 날마다 사랑해요. 주님 날 보배롭고 귀한 존재로, 주님 날 아름답고 택한 존재로 지으셨죠. 나 보배로운 삶 귀한 존재로 살기 원해요. 나 아름다운 삶 택한 자녀로 살기 원해요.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알 수 있어요. 가장 아름다운 사랑. 주님 안에 있을 때 난 살 수 있어요. 가장 보배로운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의 사랑. 주님 날 보배롭고 아름다운 자녀 되게 하셨죠. 감사해요. 날 만드신 주님 날마다 사랑해요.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송 주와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 맘에 들어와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오세요. 주님께 면류관 벗어드려 드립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소서.
주님 내 맘에 들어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여 주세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여 주신 주님, 내가 주를 바라봅니다.
주와 함께 걷고 주와 함께 먹고 주와 함께 살기 내가 주와 함께 주와 함께 먹고 주와 함께 살기 내가 주와 함께 내가 주와 함께 하리라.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저희 모두 이 자리에 모일 수 있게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어려운 문제가 많았지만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 문제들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주님만이 길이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주님을 잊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 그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을 돌이켜 다시 주님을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열왕기하 23장 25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말씀으로 새롭게입니다. 우리 친구들 비행기 타봤어요? 전도사님은 부산 갈 때나 아니면 제주도 갈 때, 그리고 중국, 필리핀 이렇게 다닐 때는 비행기를 탄 적이 있어요. 이 비행기를 낮에 타면은 그래 잘 보이니까 착륙하는데 문제가 없겠지. 그런데 어두운 밤에도 착륙할 때를 보면 정말 신기하게도 길도 잘 찾고 그 다음 뭐 많은 비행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딪히지 않고 잘 활주로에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바로 관제탑이라는 게 있어요. 비행기에는 관제탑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그곳에 이제 착륙하는 그 비행장에서는 관제탑이 이렇게 지시를 내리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비행기들에게 지금은 몇 번 비행기 내려오세요. 지금은 아직까지 내려올 때가 아닙니다. 이렇게 지시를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비행기들은 그 관제탑의 지시에 따라서 착륙하고 이륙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해요. 만약에 관제탑이 아직까지 1번 비행기 아직 내려오지 마세요. 2번 비행기 지금 내려오세요 라고 지시를 했는데, 만약에 어떤 조종사가 그것에 따르지 않고 바로 내려온다거나, 아니면은 내려오지 말라고 했는데 내려온다거나, 아니면은 지금 내려오라 그랬는데 안 내려온다거나, 이렇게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다른 비행기랑 부딪히거나 아니면 활주로를 벗어나는 그러한 사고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비행기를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한 길로 인도하는 관제탑처럼 우리도 우리를 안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 있어요. 오늘 그게 어떤 것인지 남유다의 왕 요시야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시야는요, 남유다의 왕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몇 살이에요? 8살 1학년 친구부터 해서 13살 6학년 형들 누나들까지 있죠. 그런데 요시야는 몇 살의 왕이 됐냐면 8살, 지금 1학년 친구들과 같은 그 나이에 왕이 됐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들을 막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왕, 다른 신들을 막 섬겼어요. 그리고 뭐 하늘의 별도 섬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이제 농사를 지을 때 도움이 되는 비, 그리고 하늘의 햇빛, 뭐 이런 바람, 뭐 이런 것들을 신으로 섬기고 그것들을 위해서 찬양하고 절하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점쟁이들도 불러가지고 막 그렇게 점을 치는 그런 일들을 했었는데 이 어린 요시야는 달랐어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던 그 다윗을 본받은 이 요시야는요, 하나님께 옳은 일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왕이 된 지 12년 후에, 그러니까 20살 됐을 때 정도에 요시야는 우상에게 제사 지내던 산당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을 다 허물어 버리세요! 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그곳에 있었던 아세라신, 바알신들의 이렇게 모습을 본딴 그 목상들을, 그 우상들을 다 부시고 불태우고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남유다와 이 예루살렘을 깨끗한 곳으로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18년, 그 왕이 된 지 18년 후에 성전에 있던 헌금으로 이제 성전을 고치세요. 성전을 고쳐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깨끗한 그곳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세요. 성전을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에 그 성전을 지키던, 성전을 이제 수리하던 서기관 사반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요시야에게 달려왔어요. 그의 손에는 율법책, 지금으로 따지면 성경책 그런 것이 이렇게 들려 있었어요. 왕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이 말씀을 찾았습니다. 어? 그동안에 말씀이 없었어요? 그 말씀이 그동안에는 그 성전을 정비하기 전에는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구석에 처박혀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요시야가 성전을 다시 재건축하고 다시 이렇게 리모델링하세요, 정비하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정비하던 도중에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책을 가지고 이 요시야 왕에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 율법책을 이제 요시야 왕에게 읽어주었어요. 요시야는 너무 마음이 괴로웠어요. 이 율법책대로 이야기를 들으니까 내가 너무 잘못했구나. 이스라엘이, 이 남유다가 너무나 잘못된 삶을 살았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또 계속해서 듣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이제 그 화가 끝까지 차셨는데 이 화가 폭발하실 수도 있겠구나. 정말 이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요시야는 이 말씀을 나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말씀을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백성들을 모아서 한 곳에 모아서 이렇게 함께 읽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성전에 모여 율법책을 그 모인 곳에서 큰 소리 내서 사람들에게 들려주었어요. 말씀을 읽은 후에 요시야는 맹세를 했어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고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순종하고 따르겠습니다. 라고 약속했고, 그리고 그 백성들도 함께 약속을 했어요. 요시야는요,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만 이제는 섬기도록 명령했어요. 율법책에 기록된 유월절을 지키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낸, 정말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유월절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기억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요시야는요, 남유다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이제 듣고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나가게 되었어요. 요시야는요, 아까 몇 살에 왕이 됐다 그랬죠? 8살. 정말 정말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 어떤 왕들보다도 정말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바랬고 그렇게 행동한 왕이었어요. 자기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떠나지 않고 정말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이 바로 이 요시야였어요. 친구들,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이야기 기억나요? 착륙할 때 관제탑의 이야기를 듣던, 그쵸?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행기가 안전하게 착륙하기 위해서는요, 이 관제탑의 지시를 잘 따라야 돼요. 관제탑의 지시를 따르는 그 비행기처럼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잘 따라야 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잘 알려주시고 그 길이 정말 우리가 정말 잘 살아가는 그 길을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대로 따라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며 따라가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전도사님도 생각을 해보면 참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르기보다는 내 생각대로 행동했던 경우가 더 많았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바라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서 우리가 마음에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뭐라고 다짐하냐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마음에 다짐을 했으면 좋겠어요. 뭐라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따르겠습니다 라고 우리 고백하는 고덕교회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요시야 왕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 정말 믿고 따르겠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 우리가 관제탑의 명령을 받는 그런 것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순종해서 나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의 말씀에 나왔던 이야기가 뭐였죠? 그쵸? 관제탑 이야기 나왔고 율법책 그리고 요시야, 이런 세 가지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정말 정말 우리의 길을 안내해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 기울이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고, 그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광고가 있어요. 먼저 다음 주부터 11월 첫 주, 11월 7일이죠. 그때부터 우리가 이 자리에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마스크를 쓰고 손소독제 하고 온도 체크도 다 하고 안전하게 정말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친구들도 함께 나와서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쵸? 7월달 그때부터인가요? 아마 계속해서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렸는데 이번 주 11월 첫째 주에는 우리가 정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많은 친구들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퀴즈가 있죠. 지난주 퀴즈 먼저 정답을 알려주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땡땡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정답이 뭘까요? 정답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그래도 이렇게 믿음이라고 정답을 보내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퀴즈가 있죠. 그렇죠. 이번 주 퀴즈는 인물 퀴즈입니다. <laughs> 너무 쉽나요? <laughs> 이번 주 퀴즈의 인물은 바로 8살의 왕이 됐고 정말 율법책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꼭 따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남유다의 왕이 있어요. 세 글자입니다. <laughs> 네, 이 정도 퀴즈 정답을 보내주신 문제 알려주면 정답 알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우리가 이렇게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쁘게 예배, 함께 모여 찬양하는, 그리고 기쁘게 예배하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다음 주에 못 나온다고 해서 이제 예배를 못 드리는 건 아니고요. 아마 그 시간에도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예배를 드릴 텐데, 그래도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꼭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